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우리 지금 센터가 두 명 이상 모임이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관리비 영수증을 챙기러 잠시 이렇게 들렀습니다. 지금 센터는 여전히 잘 있습니다. 다시 곧 모여서 우리가 하하호 웃, 웃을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켠 이유는 이제 저 태선티비가 이백 명이 다 되어갑니다. 그래서 이벤트 한번 하고 가려고 하는데요. 이벤트에 응모, 많은 응모 부탁드립니다. 어, 이벤트 응모는 축하글이나 그 다음에 저기 그, 그 궁금한 점 그걸로 댓글로 남겨주시고 번호 남겨주시면 실시간 스트리밍 시간에 제가 투표를 통해서 어, 칫솔 다섯 통씩 두 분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백 명이 모이는 날 추첨을 했으면 좋겠는데 어, 결과 발표를 하겠는데 언제 될지 정확하게는 모르니까 지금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요번 주 금요일 안에는 이백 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, 어, 금요일, 아, 금요일은 안 되겠네요. 다음 주 월요일, 월요일 날 라이브 스트리밍 해야 되니까 그때 라이브 때 일주일 뒤에, 뒤가 되겠네요. 그때, 어, 추첨자 발표를 할 거니까 그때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. 더보기란 보시면 추첨에 대한 정확한, 어, 사항들을 이렇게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많은, 어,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운 센터 보시겠습니다. 곧 여기서 다 같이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